빨리빨리 움직여서 앞에 다 갖다 놓읍시다. 분명히 위쪽에는 삽을 써야 되고 아래쪽엔 빠로였으니까 여기는 해봤거든요. 일단은 2층부터 싹쓸이 하고, 2층이 아니지 1층이지. 싹쓸이 하고, 다 싹쓸이 열고, 여기도 있네. 싹쓸이. 위에는 없죠? 아이템이 없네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앞에 있는 걸 빨리 싹쓸이 하시고요. 앞으로 또 연락이 뛰는 겁니다. 나이스. 뛰어라. 이거로 식량은 한동안 문제없다. 뛰어, 빨리 뛰어. 돌아가면은 즐거운 식사 시간이다. 아이템을 빨리 안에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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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밑에는 분명히 빠로였을 텐데. 아니, 에이, 뭐였어 지금? 됐고 됐고. 도총이 있으니까 우리의 방어가 좀 더 단단해졌어. 찌끄레기가 있네. 치워야 되네. 싹쓸이 다 가져오고, 타바코이 이걸로 질 좋은 담배를 만들 수 있다. 그 담배를 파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는 빨리 삽을 가져와야 되죠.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전부 다 싹 다 파밍해가지고 앞에 다 짱 박아놔야 돼. 다 집어넣어두고요. 가져가고요. 뛰고요. 빨리빨리 뛰어. 삽으로 빨리 치우고. 3시간 반밖에 안 남았어. 빨리 치워야 돼. 되지? 이거 따고. 이야, 빨리 떠. 와, 쭈. 열었고. 이야, 이거 부수고. 4시간밖에 안 남았어. 열고 싹 다 가져가고.
아, 왜 이런 거밖에 없어. 연락에 힘들게 열었는데. 올라가, 빨리빨리 올라가. 뛰어. 부탁 뛰어. 다 넣어두고. 아니지, 바로 가져가야 되지. 뚜껑 따야 되니까. 한 개도 놓치지 않는다. 전부 다 내 거야. 싹쓸이. 연락에 따고요. 빨리 따. 위쪽에는 이제 빠루가 필요 없지 싶은데, 탑만 있다면은 위쪽은 또 싹쓸이 할 수 있을 테고. 됐고. 아, 다 못 가져가 또? 아, 바쁜데 이러면 안 되는데. 총이 있네. 나이스. 와, 파밍 다 못하겠다. 마르코가 와야겠네. 어차피 위험 요소는 배제했으니까 문제없어. 아, 1시간밖에 안 남았어. 빨리 움직여. 삽을 냅두고요. 정말 넓다. 아이템도 정말 많다. 가져가고 올라갑시다. 알고 있어. 빨리 올라가야 돼. 시간이 없어. 이것만 가져가고 아이템을 내려와, 이 바보야. 내려와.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10분밖에 안 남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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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았어. 가장 필요한 것부터 가져갑시다. 제일 처음에요, 소총, 권총 챙기고 총알 다 싹쓸이 가져가고, 총알을 가져가고, 그리고 기계 부품이 부족하니까 기계 부품 다 가져가고, 음식을 만들려면 물이 필요하죠. 물을 다 가져가고요. 무기는 다음에 가져갑시다. 그 다음에요, 내거 삽이랑 바로 챙기고, 약, 돈 돈벌이지. 그 다음에는 이제 고기를 좁게 챙겨갑시다. 뛰어! 빨리 나가야 돼. 좋았어.
8일차. 좋아. 경상이지? 경상이라면은 자연 치유 되겠지? 밥 드시고 주무시러 가세요. 뭐 한동안은 파벌이 안 움직일 겁니다. 며칠 동안은 마르코로 짐들을 열심히 옮겨야죠. 배고픔 식사 시간이다. 술을 챙겨라. 담배 문제 없지? 담배는 아직까지 문제 없네. 술 챙기고 식사로 가세요. 자네는 아이템을 만듭시다. 만들 수 있는 게 현재 없지? 없네요. 없네. 아주 없네. 이건 다 만들었고, 난로 만들까? 아니면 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거나? 못하네. 업그레이드 한참 멀었네. 열기를 지켜라. 난로 만듭시다. 난로를 어디에 배치할까? 난로를 아래쪽에 배치할까? 난로를 어디 배치하지? 난로를 다음에 만듭시다. 아껴둡시다. 아니지, 만듭시다. 난로를 그냥 적당히 뭐 이런데 안되네. 아, 그냥 여기에 둡시다. 장소. 밥 먹었죠? 이쪽으로 오세요가 아니고 라디오 들으세요. 새로운 정보를 확인해 볼까? 사망 소식? 오, 이제 막히기 시작한다 이거지? 곤란한데. 여기 와서 주고, 자, 주무시고. 빨리 만들어. 나무 조각 있으려나? 없지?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어딜 또 도망가시려고. 아, 얘들이 온다는 것은 우리가 도와줬으니까 자네도 도와주세요. 안 거겠지? 누굴 보내야 돼?
뭐야. 양심을 따라요. 그래야 야채를 줬으니까. 갑시다. 브루노가 간다. 잘 갔다 와. 최후의 날. 여기 와가지고 좀 물건을 좀 가져가야 되는데 먼저 여기 갑시다. 넌 경계하시고 난 갔다 올게. 삽을 가져가야겠지? 삽 맞지 싶은데 삽 가져갑시다. 위에 아이템이 그대로 사람 있네. 아, 착한 민간인. 딱 가져가고요. 이 아줌마한테 아이템을 뺏기기 전에 빨리 싹쓸이 해버려야 돼. 막혀있어? 문 따. 여기 와서 빨리. 문 열고 아이템을 쓰리하고. 아, 왜 자꾸 쫓아와? 무섭게. 구해줬는데요. 내보고요 깡패 녀석이래요. 정말 너무 나빠. 이쪽엔 끝났고요. 아, 삽이 필요 없구나. 괜히 가져왔네. 아까운 한 칸. 돌아갑시다. 앞으로 돌아갑시다. 이제 위에 것만 싹쓸이 하면 되네. 아, 삽 괜히 가져왔다. 빨리빨리 올라갑시다. 아, 그만 좀 쫓아와요. 그거 일일이 전하려고 쫓아오는 거야? 지독하다. 아, 그럼 싸우세요. 직접 칼 들고 총 들고 싸우세요.
이제 안 쫓아오네? 잘됐다. 이걸로 아이템은 싹쓸이. 굉장히 많은데 다 가져갈 수 있을까? 무리겠지? 내려갑시다. 돌아갑시다. 아이템을 챙겼어. 이번에 상인이 오죠? 상인이 오면은 좀 확보를 할 수 있겠다. 가장 중요한 물품부터 음식을 가져가고 타바코잎을 가져가고, 아닌가? 잠시 밥을 챙기고 내 거니까 난 됐고요. 술 챙기고 인형은 다 필요 없고, 기타, 샷건 좋지. 무기를 가져갈까? 이게 뭐지? 의약품, 정식약품을 만들 수 있어요? 톱니바퀴를 좀 가져가고요. 담배가 필요하겠지? 담배? 아니지. 담배 아직 있으니까 냅두고, 고기하고 야채하고 또 냅두고, 잡동산이랑 나무를 왕창 가져갑시다. 야, 아이템이 너무 많다. 너무 좋은데? 돌아갑시다. 총을 가지고 있으니까 문제 없겠지? 안 다쳤지? 역시 총이 있어야 돼. <laughs> 다들 문제 없죠? 다 나았어요? 안 나았어요? 누워 계세요. 아주 배고픔? 아주 피곤함? 다 새로운 이야기. 그래? 잘 됐네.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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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지? 해야 되는데 업그레이드를 못하네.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잡동사니하고 나무를 왕창 가지러 가야겠죠? 만들 수 있는 거 없어? 물? 아니지. 잠시 아껴두었다가. 와, 고기 많다. 뭐 할 짓이 없으니까 담배나 만들어 둘까?
담배를 한 2개 정도? 팔 게 굉장히 많네. 술도 있고 약도 있고 고기도 좁게 있고. 아까 그 이웃한테는 빚을 갚았으니까 두 번 다시 안 왔으면 좋겠다. 상인 안 와? 왔네. 10시대가 오네. 9시 반에 안 오고 10시 되면 오네. 좋은 물건. 진짜? 어디 보자. 거래해볼까? 어쩌기는 거래해야지. 나무가 11개. 아, 또 이상하게 가져왔네. 좀 많이 좀 가져와봐. 우리 팔 물건 정말 많거든. 술을, 알코올을 먼저 줄까? 아니지, 알코올을 좀 아껴둘까? 약? 약? 이거는 거의 안 쓰니까, 써봐야지 효율이 없으니까 이걸 한 개 주고, 그리고 물을 10개 챙기고 설탕을 챙기고 다 싹쓸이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약 한 개 더 줄게. 됐고, 이거를 엄청나게 많이 가져가는 거지. 안 돼? 뭐가 안 돼? 됐지? 거래 완료. 또 그 다음엔 술을 줄까? 술을 한 개 올리고, 아니 두 개, 아니 한 개, 두 개 올리고, 이거 다 가져가고, 다 가져가고. 아, 뭐가 안 돼? 그냥 주면 안 돼? 됐지? 거래. 나무가 부족해. 나무를 많이 가져가야 돼. 이거 하나의 나무를 몇 개 가져갈 수 있을까? 8개? 8개라. 그 다음에 8개를 일단은 먼저 거래를 하고요. 아니지? 8, 더 가져갈 수 있네. 이렇게 거래를 하고 한 번 더 거래를 눌러서 이번에 술을 주는고요.
타박구입? 이걸로 담배를 만들면은 상당히 좋겠지? 술을 주고 그 다음에는 이거 다 가져가고요. 먼저 술 필요 없습니다. 됐고, 이거 필터를 받아가야겠지? 필터를 약간 주고 받고, 나머지 고기랑 야채랑 고기를 하나 주고 타박구입을. 농담. 난 농담한 적 없어. 언제나 진지해. 안돼. 그렇다면은 고기를 빼고요. 잡동사니를 버리고 나무 하나 버리고 됐지? 요렇게 거래 완료. 꺼져. 됐고, 다음에 팔 게 약 2개밖에 없네. 미리 준비해 놔야겠다. 갑시다. 자고 배우의 날.